X 플러스 일, x가 일로 가니까 우리는 요거를 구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의 최종 목표는 지금 요거죠. 어, 에프 일이 영이니까 즉 이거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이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요 식을 에프엑스로 한번 묶어 볼게요. 에프엑스를 묶어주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그리고 자, 이걸 이제 떨어뜨려 볼 건데 limit x를 일로 보냈을 때 일 빼기 x 에프엑스 곱하기 에프엑스 빼기 이죠. 요것이 십이 나왔습니다. 그럼 요거의 값이 뭡니까? 요거의 값이 요거의 값이 이게 바로 에프 프라임 일이죠. 음, 요거 이제 분모가 이제 마이너스 처리됐으니까 마이너스 에프 프라임 일이네요. 그 다음에 곱하기 여기다가 limit x에다 일 주면 에프 일 빼기 이가 나오죠. 그러면 에프 일이 영이니까 어, 여기 이제 요거랑 요거 곱해주면 이 에프 프라임 일이 십이 나오죠. 그래서 에프 프라임 일은 오가 나오겠다라는 거죠.